네, 안녕하세요. 저는 헌츠빌 기쁨의 교회를 담임하고 있는 장준식 목사입니다. 네, 오늘 본문은 창세기 십일 장 우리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읽겠습니다. 온 땅에 언어가 하나요 말이 하나였더라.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 시날 평지를 만나 거기 거류하며 서로 말하되 자, 벽돌을 만들어 견고히 굽자 하고 이에 벽돌로 돌을 대신하며 역청으로 진흙을 대신하고 또 말하되 자, 성읍을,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사람들이 건설하는 그 성읍과 탑을 보려고 내려오셨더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 무리가 한 족속이요 언어도 하나이므로 이같이 시작하였으니 이로는 그 하고자 하는 일을 막을 수 없으리로다. 자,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하시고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으므로 그들이 그 도시를 건설하기를 그쳤더라. 그러므로 그 이름을 바벨이라 하니 이는 여호와께서 거기서 온 땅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셨음이니라. 여호와께서 거기서 그들을 온 지면에 흩으셨더라. 아멘. 잠깐 말씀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주님 말씀하여 주십시오. 주님께서 온전히 들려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을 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사람의 무엇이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성령의 은혜가 온전히 이 시간 드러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누는 본문은 우리에게 참 익숙한 본문이죠. 어, 특별히 우리가 미국에서 살아가는 동안 어, 어쩔 수 없이 겪게 되는 게 언어의 문제입니다. 이 언어 장벽에 부딪힐 때마다 우리가 이 말씀을 어, 떠올릴 때가 있는 것 같아요. 바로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이 본래 하나였던 인류의 언어가 나누어지는 그 이유에 대해 설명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왜 그때 그 인간들이 바벨탑을 쌓아 올려서 오늘 내가 이 고생을 하고 있나? 그렇죠? 언어 문제로 우리가 어려움을 겪을 때마다 이 창세기의 말씀을 떠올리게 됩니다. 그런데 또 한편 요즘 드는 생각은 이제 이 언어에 대한 장벽, 언어로 인한 불편함들이 어느 정도 극복되지 않았나 하는 생각이에요. 바로 요즘 시중의 번역기들, 그리고 특별히 에이아이를 이용한 번역 서비스들의 성능이 너무 좋아졌기 때문입니다. 아, 저도 몇몇의 이 번역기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시중에 이 몇몇 어, 번역기들은 직역의 영역을 넘어서 이제 의역까지 아주 능수능란하게 번역되는 것을 경험하게 됩니다.
이 고성능의 번역기들을 사용하면서 이 하나님께서 언어를 가르친 바벨탑의 형벌, 그러니까 사람의 연합을 막기 위해 언어가 나뉘어진 이제 그 일이 이제 인간의 기술에 의해서 어느 정도 극복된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과연 정말 인간의 기술은 오늘 말씀이 기록하고 있는 하나님의 형벌을 극복하게 한 것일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함께 좀 나눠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먼저 바벨탑이 쌓아올리기 전에 이 땅의 상황을 이야기하죠. 그때에는 온 땅의 언어도 하나였고 말도 하나였습니다. 이 말씀은 각 민족의 방언들이 존재하긴 했지만 더불어 모든 사람이 사용하는 하나의 언어, 그러니까 공용어도 존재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의 사람들은 서로 소통할 수 있었어요. 말이 통하는 사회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바벨탑을 누가 지었는가 우리가 좀 생각해 봐야겠죠. 이 절의 말씀에 보니까 이에 그들이 동방으로 옮기다가라는 구절이 등장합니다. 이 에덴 동산에 거주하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 명령하신 동산 중앙의 실과를 취합니다. 그리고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의 동산에서 쫓겨나죠. 그리고 바로 이때 아담이 어디로 쫓겨나게 됩니까? 에덴의 동편으로 쫓겨나게 돼요. 말씀은 그들이 에덴의 동편으로 쫓겨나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죠. 바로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안에서 이 동방이라는 단어는 선악과를 범한 자들의 방향성을 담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죄인이라는 것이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죄인들, 동방으로 쫓겨난 죄인들, 하나님께 순종하기를 거역한 사람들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그들이 정처 없이 배회합니다. 유리해요. 그리고 그들이 살기에 적합한 장소를 마침내 찾아내게 됩니다. 하나님의 택함 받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그 땅을 예비하셨던 것과는 달리 그들은 그들의 땅을 스스로 찾아냈다라는 거예요. 개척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기세를 몰아서 그곳에서 그들의 탑을 짓기 시작합니다. 어, 오늘 말씀에 따르면 이들은 굉장히 진보된 기술을 가지고 작정하고 이 탑을 짓기 시작해요. 이전에는 오늘 말씀에 보니까 삼 절에 보니까 이전에는 돌을 줍거나 겨우 다듬어 건축물을 지어 올렸다면 이들은 벽돌을 견고히 구워 건물을 짓습니다. 또 이전까지는 진흙으로 건물의 이음새를 이어 건축했지만 이들은 역청을 발라 이 건물을 지어 올려요. 이 탑을 그렇게 견고하게 모든 기술을 집약해서 지어 올리게 됩니다. 그리고 서로들 다짐하기에 이르죠. 오늘 보면 사 절입니다.
또 말하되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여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에 흩어짐을 면하자 하였더니. 그렇습니다. 그들이 짓고자 했던 것은 성읍이에요. 오늘 말씀 팔 절의 표현대로라면 이들은 도시를 건설하기 원했습니다. 하나님 없이도 스스로를 돌볼 수 있는 시스템, 의료나 치안, 그리고 농사를 지을 때에도 더 이상 하늘의 처분을 기다리지 않아도 되는 그러한 관계 수로들, 이런 시스템을 그들이 구축하기 원했다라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그러한 도시, 그들이 원했던 바벨탑은 그러한 모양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도시를 건설하고자 하는 목적은 하나였죠. 그들은 그들의 이름을 내기 원했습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이름으로 저주받은 그들의 운명을 거부하고 사람의 이름으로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가고자 한 것입니다. 이와 같은 인간들의 행태를 보시고 하나님은 더 이상 이들을 두고 보실 수가 없으셨어요. 그래서 친히 땅으로 내려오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모든 반역의 원인이 무엇이었습니까? 야, 이들이 말이 통하니까, 언어가 통하니까 죄를 짓는구나. 그래서 이 죄악이 이번 한 번뿐이 아니라 계속해서 반복되겠구나. 결국 하나님이 내려오셔서 이들의 언어를 나누십니다. 그리고 그들은 온 땅에 흩어지는 운명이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참 흥미로운 단어가 등장합니다. 하나님께서 내려오셔서 그들을 흩으시고자 할 때 이 일의 주체를 성경이 어떻게 표기하고 있는가입니다. 자, 오늘 칠 절의, 칠 절의 말씀인데요. 자, 우리가 내려가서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우리가 내려가서 거기서 그들의 언어를 혼잡하게 하여 그들이 서로 알아듣지 못하게 하자. 우리 삼위일체 하나님, 연합의 하나님이시죠. 연합은 하나님의 본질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연합하시면 선함을 이룹니다. 하지만 인간의 연합은 죄를 만들어내기 때문에 우리 대신 하나님께서 인간의 우리됨을 허락하지 않으셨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내려가자. 그래서 그들의 우리됨을 막자라고 기록되어져 있는 것이죠. 이 사건 이후로 사람들은 말이 통하지 않게 됩니다. 말이 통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분열이 일어난다라는 거예요. 우리 집안에서 모두 한국말 쓰시지만, 같은 언어 쓰시지만 부부 사이에 우리가 어떤 것을 느끼게 됩니까? 아, 정말 이 사람 오래 살았는데 말 안 통하네. 그죠? 같은 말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말이 통하지 않게 된 거예요. 언어적인 문제가 아니라 정서적으로, 생각으로, 이념적으로 분열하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건 이후로 인간은 분열의 역사, 깨어짐의 역사를 반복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이 말하는 인간사는 계속해서 분열하죠. 쪼개지고 나뉘어집니다. 아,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쪼개지고 세계 모든 열방들이 계속해서 쪼개지는 역사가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 역사예요. 자, 그러면 우리의 상황을 보아도 그렇죠. 아, 우리의 인간은 끊임없이 지금도 분열의 역사를 써내려가고 있어요. 설령 언어가 같아도 인간은 나뉘고 분열합니다. 전 세계 유일한 단일 민족이 분단된 나라를 이루고 사는 남한과 북한을 보아도 그렇고, 심지어 같은 남한에서도 말은 통하지만 극심한 분열을 겪는 우리의 현실을 우리가 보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래서요, 사람이 아무리 기술력을 키워 번역기를 잘 만들어낸다고 해도 연합할 수는 없는 거예요. 지금 인간의 기술력은 감히 하나님의 경지에 이르렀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기술이 발전하는 것을 잘 보시면 사람들이 무엇을 따라하는가? 하나님을 따라해요. 하나님을 모방합니다. 그래서 태초의 말씀으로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신 것처럼 인간들도 말로 모든 것을 제어합니다. 말로 집에 들어가서 불도 켜요. 아, 시리 불 켜줘, 알렉사 불 켜줘. 누가 했던 것입니까? 하나님께서. Let there be light. 빛이 있으라. 우리 인간이 똑같이 하고 있는 거예요. 말로 불도 켜고, 말로 음악도 틀고, 말로 청소도 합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이 모든 기술의 진보가 인간의 분열과 대립을 막을 수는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이 기술의 진보가 더욱더 분열을 부추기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는 기술을 통해 우리가 연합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언제 어떻게 하나 될 수 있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 칠 절이 이야기하는 우리 되신 하나님, 연합하신 하나님, 하나 되신 하나님 안에서 우리는 비로소 하나 될 수 있는 거예요. 성경에 기록된 연합의 두 가지 역사적인 사례가 바로 그것을 증명하죠. 이 연합은 두 번 다 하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일어난 일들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시자 인간이 분열했어요. 근데 신약시대에 넘어오면 하나님께서 이 땅 가운데 오시면 인간은 연합하게 됩니다. 첫 번째는요, 아기 예수가 이 땅에 오셨을 때 예수님을 첫 번째로 예배하러 온 박사들에 대한 이야기예요. 이들이 어디서 왔습니까? 동방에서 왔죠.
오늘 말씀대로라면 이 동방은 죄인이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오늘 말씀대로라면 동방에서 온 그들은 본질적으로 죄인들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인류 첫 번째 예배자의 자리를 이 동방의 사람들에게 내어주세요. 연합하신 것입니다. 사랑으로 그들에게 예수님의 품을 내어주신 거예요. 이때 첫 번째 연합이 일어나게 되죠. 두 번째는 언제입니까? 오순절 성령이 이 땅 가운데 임할 때예요. 그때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무엇을 받습니까? 방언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 바벨탑 사건 때, 오늘 본문이 이야기하는 바벨탑 사건 때 흩어졌던 언어가 그때 비로소 통하게 돼요. 하나가 되어집니다. 그리고 이제 그들은 하나된 언어로, 하나님께서 연합하게 하신 그 언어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게 되는 그 사명을 부여받게 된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사람이 모이면 반역이요 죄악이지만 주 안에서 연합하고자 할 때 주님은 그 연합을 기뻐하십니다. 우리 인간은 결코 뭉칠 수 없어요. 하나 될 수 없어요. 모인다고 하더라도 그 결과는 죄입니다. 우리는 늘 모이면, 우리 스스로 우리의 육적인 어떤 만남을 위해 모이면 작당 모의하게 되는 거예요. 누구를 향한 작당 모의입니까? 하나님을 향한. 우리가 당을 짓고 하나님을 향해 반역하는 것이 우리 인간의 본성이라는 것이죠. 하지만 우리가 주 안에서 연합하고자 할 때 주님은 그 연합을 기뻐하시고 그 연합을 주님께서 기꺼이 이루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우리는 끊임없는 대립과 반목 그리고 분열의 역사를 목도했습니다. 우리가 아까 기도했지만 양극화는 심해지고요. 계층과 계층이 나뉘고요. 성별과 성별이 나뉘고요. 심지어 교회 안에서도 같은 복음을 가지고 나뉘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맞이하게 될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하나됨을 꿈꿉니다. 진정한 연합을 꿈꾸는 거예요. 그리고 그 하나됨은 바로 우리 주님 안에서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주님만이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십니다. 나의 뜻, 나의 목적을 위한 내 이름을 내고자 하는 그러한 연합이 아닌 주의 뜻, 주의 비전을 위해 하나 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의 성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우리는 연합하고자 하나 늘 실패합니다. 설령 모인다고 하더라도 주 앞에 죄밖에는 지은 것이 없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여 주십시오. 성령께서 우리를 하나 되게 하여 주십시오. 그리고 그 하나 된 마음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땅끝까지 전하는 주의 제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과 우리의 생각을 주님께 맡겨드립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모든 말씀 살아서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